안녕하세요. 자연난원입니다. 오늘은 4월 28일 월요일입니다. 4월달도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4월달 마무리도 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앞전에 판매 영상에 올렸다가 미처 판매가 완료되지 않았던 개체들을 조금 더 저렴하게 다시 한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호피반입니다. 전진촉으로 무늬발색 깔끔한 호피반 개체입니다. 2번은 복륜입니다. 올해 꽃대 하나를 올렸던 복륜 개체입니다. 3번은 서반입니다. 4번은 산반복륜입니다. 이 끝으로 이렇게 산반으로 복륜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5번은 송옥입니다. 꽃대 두 방이 아직도 싱싱합니다. 6번 두화 옹달샘입니다. 자기 이렇게 상당히 큰 개체입니다. 7번은 무명 주금화입니다. 8번은 백복륜입니다. 전진촉이 이렇게 입엽성을 쭉쭉 잘 서있는 개체입니다. 9번은 서반사피입니다. 아주 화려한 사피 개체입니다. 10번은 복륜입니다. 촉수도 많고 엽성도 굉장히 좋은 복륜 개체입니다. 1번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두 촉입니다. 전진촉으로 이렇게 입장, 네 입장에 호피반 무늬 발색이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신화도 하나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촉수는 총 두 촉에 신화 하나입니다. 이 길이는 19에 이 폭은 0.7까지 나옵니다. 요 앞전에도 한번 올렸던 개체라서 뿌리는 위쪽에 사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격은 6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호피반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진촉 무늬 발색 이렇게 깔끔하고 좋습니다. 2번 복륜입니다. 정말 화사한 복륜 개체입니다. 잎장마다 이렇게 서성이 강한 연복륜 개체입니다. 올해 꽃대도 한 방 요렇게 올렸습니다. 내년에는 꽃대 두세 방 올릴 수 있는 작입니다. 촉수는 총 7촉입니다. 이 길이는 21에 이 폭은 0.7까지 나옵니다. 조금 중간 촉의 잎장에 데미지가 있습니다. 한 두세 잎장 데미지긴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배양 상태 깔끔합니다. 무엇보다 이렇게나 색감이 좋은 복륜 개체입니다. 가격은 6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내년에 꽃대 두세 방 달 수 있는 세력 좋은 작입니다. 전 잎장마다 무늬 또한 잘 들어있습니다.
3번 서반입니다. 잎장마다 아주 화려하게 아주 화사하게 서반무늬 발색이 좋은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3촉입니다. 3촉에 신화도 2개 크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길이는 21에 이 폭은 0.7까지 나옵니다. 잎장도 이렇게 깔끔합니다. 가격은 8만원으로 특정하였습니다. 촉수 늘려서 예쁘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무엇보다 엽성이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입엽성으로 쭉쭉 잘 뻗어있는 개체입니다. 4번 산반복륜입니다. 끝으로 이렇게 무늬가 산반복륜으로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전잎장이 이 끝마다 이렇게 쭉쭉쭉 무늬가 잘 들어있습니다. 데미지 하나 없이 배양 상태 또한 아주 깔끔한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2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이 길이 16에 이 폭은 0.7까지 나옵니다. 엽성도 좋고 무늬 또한 잘 들어있는 품종입니다. 가격은 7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5번 두화소심 송옥입니다. 아직까지도 꽃대가 이렇게 싱싱한 송옥입니다. 개화한 지 오래됐는데도 아직 꽃대가 이렇게 싱싱합니다. 이렇게 예쁜 두화소심을 피우는 개체입니다. 촉수는 총 4촉입니다. 4촉에 아직 꽃 2경 있습니다. 이 길이는 24에 이 폭은 0.7까지 나옵니다. 조금 제 뒤에 모촉의 잎장에 이렇게 조금 데미지가 있습니다. 그거 제외하고는 전진촉은 배양 상태 깔끔합니다. 가격은 저렴하게 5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송옥 없으신 분들 저렴하게 가져가셔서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6번 두화 옹달샘입니다. 자기 이렇게나 큰 옹달샘입니다. 옹달샘은 정말 앙증맞은 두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조기 화통 처리 시에는 황두화로도 개화하는 정말 멋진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2촉이고 자마 2개 있습니다. 이 길이는 20에 이 폭은 0.9까지 나옵니다. 협성도 정말 좋고 이렇게 쭉쭉쭉 잘 뻗어 있습니다. 전잎장에 데미지도 하나 없이 배양 상태 또한 너무나 좋은 개체입니다. 가격은 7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종자목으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촉수 늘려서 예쁜 꽃을 피워보시기 바랍니다. 두 촉인데도 이렇게 자기 상당히 큽니다.
7번 주금화입니다. 무명 주금화로 엽성이 너무 좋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후육에 이렇게 잎장도 깔끔합니다. 촉수는 총 3촉이고 자마가 3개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잎 길이는 22에 이 폭은 0.7까지 나옵니다. 잎장도 깔끔하고 자마가 3개나 있어서 촉수는 금방 두세 촉 더 늘릴 수 있는 자기입니다. 촉수 늘려서 예쁜 꽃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격은 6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8번 백복륜입니다. 초세가 아주 당당한 백복륜 개체입니다. 요 한 잎장은 이렇게 가운데 호로 이렇게 쭉 꺼져 있습니다. 무늬가. 전잎장이 복륜 무늬 또한 백복륜으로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뒤쪽에 이렇게 벌브가 2개 있습니다. 쫑대 2개 있고 요 한 촉짜리입니다. 촉수는 총 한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이 길이 19에 이 폭은 0.9까지 나옵니다. 잎장수 5잎장에 이렇게 착도 깔끔하고 백복륜으로 무늬 또한 좋습니다. 가격은 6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촉수 늘려서 한번 멋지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9번 서반사피입니다. 정말 화려한 서반사피 개체입니다. 전잎장이 사피 무늬가 이렇게나 잘 들어있습니다. 아주 까랑까랑한 엽성에 잎장도 다 넓고 배골도 이렇게 깊습니다. 벌브도 아주 굵은 사피 개체입니다. 전진촉으로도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있습니다. 촉수는 총 2촉입니다. 이 길이 27에 이 폭은 1cm까지 나옵니다. 잎장이 거의 다 1cm에 가까운 아주 광엽의 개체입니다. 뒤쪽에도 그렇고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조금 이끗한 몇 잎장 한 데미지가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는 깔끔하고 좋습니다. 10번 복륜입니다. 촉수가 굉장히 많은 복륜 개체입니다. 촉수가 총 6촉에 신화도 3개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화가 이렇게나 크게 3개나 쪼로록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길이는 20에 이 폭은 0.8까지 나옵니다. 잎장마다 복륜 무늬 또한 잘 들어 있습니다. 엽성도 좋고 갈수록 이렇게 세력 좋게 잘 올라오는 개체입니다. 전진촉으로 이렇게 진녹에 무늬 발색도 잘 들어서 올라옵니다. 조금 제일 뒤에 모촉에 이 끝에 조금 데미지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데미지 없이 깔끔한 개체입니다. 가격은 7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네, 오늘도 자연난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